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겁니다. 이거 색, 식. 색이 물질이, 식이 의식이에요. 이 일, 일반적으로 육식이죠. 부처님 때는 뭐 칠식, 팔식 없었거든요. 식. 요 식이 뭐 하는 거죠? 색을 알아차리겠죠. 근본적으로 알아차림. 식은 알아차림이에요. 근데 대상을 향한 알아차림이죠. 그, 그 말은 뭐냐? 주객이 있어요. 주객이 있는 알아차림이라고요. 의식. 다른 말로는 이 의식, 육식을 다른 말로는 식별이라고 하죠. 식별. 알아차린다는 게 이제 식별한다는 거예요. 뭐가 뭐구나 하고. 그래서 색이 나타나면 색을 알아차려요. 그 알아차리니까 이게 수, 여기서 수는 이제 이 오감작용이 일어나면서 오감에 의해서 뭐가 일어난 거예요? 느낌이 나타난 게 수죠. 이 색, 색에서 수가 나타나려면 일단 오감작용이 여기 있어야 돼요. 색에서 수. 오감을 전제한 느낌입니다. 그래서 오감을 통해서 뭔가 느낌을 받는 거예요. 물질을, 물질을 접했어요. 내 의식이. 지금 이 물질은 만약에 이게 색깔만 돼 있지만 이게 소리도 마찬가지라고요. 색깔이건 소리건 이 오감의 대상이 되는 것들 있죠. 색, 소리, 냄새, 맛, 예, 그렇죠? 촉감 이런 것들. 요걸 접촉하면, 접촉하면 느낌이 있어요. 느낌은요, 세 가지의 주로. 좋다, 나쁘다, 그냥 그렇다. 느낌을 받아요. 그 느낌에 대해서 상. 상은요, 이제 개념, 개념화합니다. 언어를 붙여요. 언어를. 아, 느낌 좋다. 열나 좋다. 아주 싫다. 저거 뭐다. 저 무슨 소리다. 자동차 소리다. 자, 보세요. 자동차 소리를 요 식이, 주체가 식입니다. 식이 듣고 알아차리고, 아, 소리가 무슨 소리네 라고 느껴요. 자동차 소리네 라고 느껴요. 근데 그 느낌만 있고 이걸 말로 하는 건 여기에요. 그래서 좋다 싫다 느낌도 일어나고요. 자동차 소리를 들었다는 느낌을 받아요. 요 느낌, 느낌은 있어요. 느낌, 알아차림에서 일어나는 느낌이죠. 요 느낌을 가지고 뭘 내가, 뭘 지금 무슨 소리를 들었는지 어떤 느낌인지를 언어화합니다. 자동차 소리였네. 자동, 이렇게 언어화하기 전에 이미 느낌이 있다는 거예요. 느낌을 언어화해요. 뭔 소리를 들었고 기분이 어떻네라고. 그래서 행, 의지, 의지입니다. 의지. 그래서 더 듣고 싶네, 피하고 싶네. 뭐 의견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자, 이게 종합적으로 다시 식에서 통, 총체적으로 알아차려져요. 이게 이제 오온작용이에요. 이게 오온작용. 그래서 정신과 물질이 계속 이렇게 만나면서 알아차려지는 대상 물질, 알아차리는 주체 의식, 알아차림과 알아차림의 대상. 요 색은요, 결국 알아차림의 대상이에요. 알아차림의 대상과 알아차림의 주체가 만나면서 색수상행식이라는 요 다섯 가지 오온이 갖춰지는 거예요. 요 오온을 나라고 우리가 생각하죠. 내, 내 몸뚱이, 내 느낌, 내 몸뚱이, 물질이죠. 내 몸뚱이, 내 느낌, 내 몸뚱이에 대한 내 느낌, 내 생각, 거기에 대한 나의 그 관념과 개념. 그렇죠? 개념이라고만 했는데 관념, 관념, 개념 다 통하죠. 마음속으로 뭔가 언어로 생각한 거예요. 언어화한 거예요. 언어화. 거기에 대한 나의 의욕, 의지. 그래서 그걸 가지고 어쩌고 싶은가. 그 소리를 더 듣고 싶은가, 피하고 싶은가, 짜증나는가. 자, 이렇게. 그래서 짜증나니까 어, 피하고 싶다. 이런 마음이 드는지. 자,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이, 이 색수상행식이 착 펼쳐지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. 지금 소리를 알아차린 건 사실 식이에요. 근본적으로는 식이에요. 근데 이 식의 너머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? 순수의식이요. 그렇죠? 순수 알아차림. 요게 뭐예요? 정광명. 요즘 제가 강조하는 정광명. 그렇죠? 요 정광명. 요 정광명이 있습니다. 정광명. 정광명이 참나다. 요 식의 배후에 있는.